바귀 10마리 토벌, 도스바귀 사냥, 울크스스 사냥이 있는데 이 중에서 울크스스가 가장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울크스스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걸 공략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加護があります。
근데 저희가 건랜스를 쓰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른 무기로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왜냐면 저희는 니가와가 되기 때문에 가드하면서 제가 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그리고 여기 찻집에서 경단을 먹을 수 있어요. 경단을 먹으면은 최대 체력과 스태미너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스킬도 발동되는데 지금 스킬에 있어서는 뭐 읽어보시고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되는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의료술이랑 방어술이에요. 3개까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버티기 효율도 괜찮아서 이렇게 하고 마이 세트로 등록할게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주문할 때 늘 먹던 걸 주문으로 갔을 때 마이 세트에서 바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아무튼 아무거나 드시면 됩니다. 일단 먹어서 체력이랑 스태미나 늘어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스킬은 그렇게 안 중요해요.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랜덤으로 나오는 거라. 먹는 경단에 따라서 스킬이 결정되긴 하는데 발동이 되는지는 이제 여부는 랜덤이기 때문에 발동 확률이 있어요.
里を守ってみせます。
그래서 지급품 상자에서 지급 전용 은폭탄을 주는데 요걸 사용하면은
参りますよ。
캥 하고 터집니다. 요거를 특정 패턴에서 사용했을 때 대형 몬스터가 눕게 되거나 행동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주는 건데 추천하진 않을게요. 왜냐면 이걸 사용하면 대형 몬스터가 분노 상태가 됩니다. 분노 상태가 아닐 때 사용했으면 경직 상태를 만들 수 있다던가 그렇게 되는데 거의 그냥 분노 상태가 돼버리기 때문에 실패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안 쓰는 걸 추천드리는데 어떻게 쓰는지는 알려드릴게요. 큰 밧줄벌레라고 뭐 자동으로 이동되는 데가 있다 했잖아요. 보옥초라는 게 있어갖고 거기에다 큰 밧줄벌레를 연결하면 되는데 아직 선배 헌터에게 안 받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laughs> 네, 자랑이요? <laughs> 근데 저건 자랑할 만해. 되게 확률 낮은 건데 컬렉트 야옹이가 먹어줬어요. 그것도 그 공략에 있어요. 야옹이 공략에 있어요. 얘가 울크스거든요. 귀가 커다랗죠. 토끼란 말이죠. 얘가 소리에 되게 민감해서 요거를 쓰면 놀라요. 놀라는데 언제 놀라냐? 눈을 들고 있을 때 놀라게 하면은 눕습니다. 근데 안 할 거예요. 그냥 포격만 쓸 겁니다. 이번부터 용왕포를 주로 쓰기로 했죠. 제가. 여러분 안 쓰셔도 됩니다. 용왕포 command는 보사 이지치 할 때 말씀드렸죠. 포격을 3번 사용한다. 혹은 모아 포격을 하고 밑으로 하고 포격을 한다. 모아 포격은 그리고 끝까지 모을 필요 없습니다. 끝까지 모으면 데미지는 더 세지만은 2단으로 모이거든요. 이게 1단. 그리고 일단 가드 계속하면서 설명드릴게요. 이게 2단입니다. 3단까지 되는데 3단은 이제 확산형 건랜스만 되기 때문에 이건 일반형 건랜스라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용왕포를 빨리 쓰고 싶다면은 1단만 하고 밑으로 하고 포격 이렇게 하면 빨리 나가겠죠. 그러면 이제 울크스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은 2번 던질 수 있어요. 가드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한단 말이에요. 놔두면 됩니다. 가드 하시면 됩니다. 공격 끝났죠? 팡, 팡, 리로드. 지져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팡, 팡, 리로드. 요거는 데미지 들어올 수 있어요. 공격 끝났죠? 팡, 팡, 리로드. 가드 유지하고 있으면 되겠죠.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뭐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가드. 요거는 찍고 구르는 것까지 막아주시면 됩니다. 막혔죠? 팡, 팡, 리로드. 간단하죠? 팡, 팡. 이번엔 가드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하는지 잘 모르겠으니까. 모르겠으면 일단 가드예요. 끝났죠? 그러면 팡, 팡, 리로드. 그리고 전 시간에 배웠던 용격포를 써주면 되는데 얘가 이동을 자꾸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느린 공격 막아주시고 난 뒤에 써주시면 좋겠죠. 이것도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맞히면 되죠. 맞았네요. 용격포 시간마다 써주시고. 이거 해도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팡팡 리로드. 가드, 팡, 팡, 리로드. 경직 걸렸으니까 팡, 팡, 가드. 맞을 수도 있으니까 가드. 가드 두 번까지 한다 했죠? 막아주시고 팡, 팡, 리로드. 이게 답니다. 더 command 어려우니까 넘어가요. 한 바퀴 돌죠? 그냥 가드. 이거 뒤에 딴 행동할 수 있으니까 가드. 가드. 요거 느리니까 아까 배웠던 용왕포를 모으기 밑으로 포격해서 써보는 것도 좋은데 후딜이 기니까 이렇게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안 쓰는 거 추천할게요. 모든 command 다 했어요. 실수로 딴 거 쓴 것 같은데 여튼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逃がしません。
도망간다네. 별거 없죠.
参ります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용왕포까지만 딱 알아보고 다음 시간에는 가드 엣지라는 밧줄벌레 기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안 쓸 거예요. 용왕포 쓰고 맞을 겁니다. 포인트는 밧줄벌레 기술이 일반 기술을 쓰고 난 뒤에 캔슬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용왕포 후디를
頂戴します。
가드 엣지로 캔슬할 수 있다. 가드 엣지는 카운터 기술이기 때문에 가드처럼 활용할 수 있다. 대신 카운터 기술은 하나밖에 카운터를 못하기 때문에 연속 공격에 취약하다 라는 거예요. 우등생 여러분들만 예습으로 알아두시고 굳이 몰라도 됩니다. 이거 그냥 팡팡 리로드만 하면 돼요. 범부채 미끼를 틀어놓으면은 미끼라서 얘가 어그로를 끌어요. 얘를 공격할 때. 그러니까 용왕포 command가 다 달라갖고 이게 쓰기 어려워요. 안 쓰시는 거 추천해요. 니는 왜 쓰냐? 저는 아니까요. 그거 알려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안 쓰는 거 추천한다고. <laughs> 근데 왜 쓰냐? 유튜브 영상 길이 길면 안 볼 거잖아. 난 다 알고 있다고. 물론 짧아도 안 보긴 해요. 길면 더 안 봐요.
그래서 헛짓거리 할 때 모기에서 캔슬, 용암포, 리로드 이거 가드 해주시고, 이거는 원래 가드 해지 쳐야 돼요. 그건 다음 시간에 하기로 했으니까. 근데 은금약 먹으면 되니까 뭐 상관없긴 한데, 뭐 여튼 간에 가드한 상태에서 기다립시다. 오겠죠 뭐. 니가 와. 난 기다릴게. 니가 와. 아, 근데 쪼꼬미가 너무 많아. 니가 와. 오면은 모아서 꽂아주시고, 누웠잖아요. 리로드 가서 모아주시고 꽂아주시고 스텝하고 리로드. 아무것도 안 해요. 팡팡 리로드 팡팡. 다음 거는 막아주시고 리로드. 아야, 쪼꼬미가 너무 심해요. 하나, 두 번까지 한다 했죠? 둘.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상대가 맞아줄 수 있어. 어이구, 이건 맞았네요. 그래서 팡팡을 적당히 해주셔야 돼요. 분노 상태이기 때문에 공격 속도가 빨라서 팡팡보단 팡을 하시는 거 추천할게요. 팡, 팡, 팡. 눈 굴러와요 가도 됩니다. 그냥 막으시면 됩니다. 팡, 팡 가라고 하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그냥 가드 하시면 됩니다. 그냥 끝날 때까지 가드하고 있으면 돼요. 쉬었다가 이런 거 느린 거 할 때 팡, 팡 막아주시고 팡, 팡 못 막았네요. 리로드 막아주시고 끝까지 막아주세요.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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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눈치 보고 한 번씩 쏴주시면 됩니다. 칼 갈아야 되는데 전투 도중에 칼 가는 방법, 개에 탑니다. 개에 탄 상태로 칼을 갑니다. 그러면 이동하면서 칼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달리기도 됩니다. 로포인트. 아이템 먹을 때도 좀 편하겠죠. 물론 이동은 되지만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개를 부르는 게 좀 어려워서 적당히 하시면 되고. 지쳤군요. 그러면은 모아서 용접포를 쓰고 용암포를 쓰고 캔슬로 용접포를 쓸 수 있는데 이거 안 맞을 것 같네요. 맞았어요. 이러면 좋아요. 이러면 리로드. 포획할 수 있대요. 이때 아이로가 가르쳐 주는데 이때 포획하시면 됩니다. 받고 포격을 쓰시든지 용암포를 쓰시든지. 아이고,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위험하기 때문에 용암포 안 쓰는 거 추천드릴게요. 근데 조금 익숙해지셨다 하면 쓰시는 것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쓰면 좋아요. 쓰면 좋은데 맞히기 어려워요. 튕겨용 가드. 그리고 지쳤을 때는 이렇게 구르고 난 뒤에 넘어지기 때문에 잡기가 쉽습니다. 원래 되게 어려운 몬스터인데 이렇게 니가와로 가드 계속하면서 포격만 하면 금방 잡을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려우시면 그냥 울크스스 포기하시고 박이 10마리 잡기 이런 거 하셔도 됩니다. 자고 싶으신 분 계실까봐 싶어가지고 정말 어려운 거 위주로 할 거예요. 제가 공략이니까요.
参りますよ。
어려운 거 위주로 하되 쉽게 잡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근데 공략은 다 똑같아요. 맞고 팡팡 리로드 그게 다예요. 그게 쉬우니까 지금 <laughs> 공략에 편성한 거라. 심지어 이거를 게임 끝날 때까지 계속합니다. 진짜 끝까지 통해요. 이게 one tool인데 이거 하나만 하면 돼요. 진짜. 조금 더 빨리 하고 싶으시면 아까 얘기했던 용왕포를 섞어주시면 되고, 용격포는 계속해서 써주세요. 가드하면서 쓸 수 있는 공격이고 2분에 한 번 쓸 수 있는 필살기인데다가 데미지가 세니까요. 그렇죠? 용격포를 최대한 맞힐 수 있으면 아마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10분 안에 잡히네요.
いつでも遊びに来てください。
이제 가공점에서 무기나 방어구를 만들 수 있어요. 지금은 방어구는 안 만들 거고 무기는 만들어도 되고 안 만들어도 되는데 한번 보긴 하죠. 여러분 웬만하면 수호단 쓰시면 돼요. 이게 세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공격력보다는 포격 타입과 포격 레벨을 보면 되는데, 포격 타입은 별 신경 쓰지 마시고 레벨 높은 거 쓰시면 됩니다. 지금 레벨 높은 게 없거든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요거 수호단 쓰시면 됩니다. 2레벨이죠. 보시면은 뼈파생 무기가 있는데 여기에서 울크스스 한번 잡았는데 이게 운이 좋아갖고 나올 수가 있어요. 요것도 꽤 강력하기 때문에 만들어서 쓰실 수 있으면 쓰셔도 됩니다. 근데 돈 아까우니까 일단 넘어가고요. 저는 뼈 소재 파생으로 요까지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거라 별 상관없어요. 업그레이드 하나 안 하나 이거 그냥 쓰나 별 상관없는데 방사형이라는 포격 타입을 가진 건랜스를 쓰고 싶기 때문에 요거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용골은 뼈 무덤에서 주우시면 됩니다. 뼈 무덤을 찾는 법은 사원폐허에서 이동하다 보면 나오긴 하는데 맵 열면 나옵니다. 요거 알려드릴게요. 그럼 뼈 무덤 찾는 거. 아무래도 용골 조각이랑 불타랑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요거부터 찾아보죠. 일단은 그래서 마을 퀘스트에서 탐색 투어로 사원 폐허를 가도록 하고요.
絶好の狩猟日和です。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参りますよ。
내가 뭔가 소재를 찾고 있는데 못 찾겠다 할 때 맵에 있는 경우에요. 소재 1, 소재 2 이렇게 있는데 내가 먹었던 위치는 다 나와요. 그래서 지나갔던 길에서 뼈무덤을 먹었다 이렇게 보여요. 그죠? 먹었던 위치 나오고 내가 지나간 길도 아마 보일 거예요.
탐색 퀘스트로 나왔기 때문에 퀘스트 클리어 누르고 나오시면 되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다른 퀘스트도 퀘스트에서 귀환을 누르시면 퀘스트 도중에 얻은 아이템을 들고 나올 수 있습니다. 리셋을 하시면은 퀘스트를 나가기 전 상태로 돌아가기 때문에 도중에 얻은 아이템을 아마 반납하고 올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귀환으로 하시는 걸로. 이거는 귀환이 없기 때문에 클리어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퀘스트 클리어 조건이 없기 때문에 나가는 버튼밖에 없어요. 다 치고 여기 뼈가 있잖아요. 그죠? 뼈 먹어주고 이렇게 확대하면 보입니다.
何かありそう。
들린 개골, 용골소 뭐 이렇게 주네요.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되겠고, 6번에서 낚시를 좀 하고 싶었는데 아오아시라가 있어서 안 되겠고 저 위로 올라가 보죠.
頂戴します。
가는 길에 이지치 있으면 이지치도 좀 잡고 그래야겠네요. 서브 캠프 열려고 이지치 퀘스트를 해도 되지만요. 눈에 보이는 거 있으면 좀 주워주고, 이런 거 주워주고, 감람 이런 거 주워주고, 큰 밧줄벌레 설치해 주셔도 되고.
もらっていきます。
근데 나한테 필요한 게 이게 아니지 않나? 큰 밧줄벌레가 없대요. 나중에 선배 헌터가 가르쳐 줄 거예요. 넘어가고, 오! 벽을 잘 타서 가면 되겠습니다.
さてさて。よいしょ。
스태미너를 다 쓰면은 절벽을 타다 마는데 공중에서 회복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질주로 다시 붙어주시면 됩니다. 반복하면 결국 올라가죠. 오아시 거미는 별 필요가 없고, 밧줄벌레를 주고 위로 올라가 봅시다. 자, 이거 너무 각도가 높아서 안 올라가지려나? 올라가지네요. 아, 그건 원신인가? 원신이었던 것 같기도. 저 위에 있는데 이거 좀 올라가기 힘들 거예요.
何かありそう。頂戴します。
물에 특정 위치에 가면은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 버튼으로 낚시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불타랑어가 아닌 것 같은데.
行きます。
도스 불타랑어 같은데. 일단 낚아보죠. 이렇게 빨간색으로 빛나고 있는 애가 불타랑어인데 얘가 도스일 거예요. 크기가 크면 도스입니다. 이 게임에서. 얘가 원하던 게 아니에요. 계속 도스만 나오는 것 같은데.
五穀 様直伝の剣術で。
아, 저 밑에 있는 거 불타랑어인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자꾸 낚다 보면은 다른 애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낚시터에 있는 거 다 낚는다는 느낌으로 낚아주셔도 됩니다. 외형 보고 뭔지 알아챌 수 있는데 지금 모르니까 다 낚으셔도 됩니다.
行きます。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저 밑에 이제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있는 것 같아요. 아, 저건 도스고 딴 것도 있는 것 같네요. 얘는 도스 예일이어갖고 뭐 낚다 보면 나옵니다. 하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동물의 숲 낚시해 보셨으면 똑같아요.
釣ります。
찌를 던지고 찌가 가라앉으면은 그때 확인 버튼을 눌러서 올립니다. 이게 불타랑어네요. 네, 이거 하나 낚으시면 됩니다.
五穀様直 伝の剣 術で。
무기 안 만드시면 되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돼요. 여기에 반짝이 있으니까 저까지만 죽고 가죠. 뭐가 있어요? 뭐 회어 같은 거겠죠? 아, 와시라가 떨어뜨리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퀘스트. 요렇게 원하는 아이템이 있으면 찾아서 먹을 수 있다.